정상적 의정활동을 탄압한 검찰의 압수수색과 법원의 영장 발부를 규탄하고 정치 탄압 중단과 국민의 알 권리 보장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바로 전날 기습작전하듯 우리 당 심재철 의원실에 들이닥친 윤석열 지검장 휘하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에 대해 더 이상 권력에 좌지우지되지 말고 검찰의 권위를 스스로 세워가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 정권이 무엇이 그리 두려워서 야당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검찰 권력을 동원해서 야당을 탄압하고 겁박하려 하는 것인지, 자유한국당은 그 어떤 경우에도 오만한 권력에 굴하지 않고 진실을 폭로하고 밝혀갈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권양숙 여사의 640만 불 불법 자금 의혹을 고발장이 접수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아무런 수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토주택개발 정보를 유출시킨 엄청난 사회적 혼란을 야기시킨 민주당의 신창현 의원은 아무런 수사도 압수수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자비한 야당 탄압에 그 전의대로 검찰이 나서서 이 몰상식한 행위를 하는 이 대한민국의 검찰은 국민들로부터 지탄받고 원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는 걸 몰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을 비롯한 특히 서울 윤석열 지검장, 언제까지 문재인 대통령의 하수인으로서 헌법이 부여한 검찰의 권력을 이렇게 야당 탄압하는데 날이 새는지를 모르고 언제까지 그 칼을 휘두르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검찰의 고질병이 또 터졌습니다. 허구한 날 정치 보복에 혈안이 되어 있더니 이제는 안면 몰수하고 염치불구하고 정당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제1야당 의원실을 탈탈 털며 야당 탄압의 선봉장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김경수 드루킹 게이트는 증거인멸까지 방조하고 택지개발 국가기밀을 유출한 여당 의원에 대해서는 수사의 숫자도 소환의 소자도 압수수색의 압자도 꺼내지 못하더니 야당에 대해서는 온갖 법률을 다 끌어붙여 겁박하고 있으니 이것이 검찰의 수치스러운 민낯인 것입니다.
청와대는 지령을 내리고 입법부 수장은 방조하고 기재부는 총대를 메고 사법부는 깨춤을 추고 검찰은 돌격대를 자처하는 웃지 못할 당정청 사법부 찰떡공조 야당 탄압이 일사불란하게 일어나고 있는 참담한 현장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호프집에서는 맥주로 입가심하고 주막에서는 막걸리로 목을 축이시고 바에서는 우아하게 와인을 기울이시며 국정을 논하시는 청와대 직원들의 24시간 경무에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혹시 스시 드실 때 정종 곁들이는 것은 잊지 않으셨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의정활동 탄압하는 정치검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개발정보 유출 사건 신청한다! 수사하라! 국민의 권리 봉쇄하는 문재인 정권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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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추비가 기밀인가 혈세를 따져보자!
따져보자! 따져보자! 따져보자!